성령으로 하루를 채워가는 시간, 듣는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은 잠언 28장 13절의 말씀입니다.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 아멘. 한 초등학생이 있었습니다. 이 아이는 학교에서 나오는 우유 급식이 너무 싫어서 그것을 집에 가져와 옷장 안에 숨겨놨다고 합니다. 그렇게 하루, 이틀, 일주일치 우유가 옷장 안에 쌓이게 됩니다. 얼마 후 어머니께서 방 청소를 하시다가 이상한 냄새가 나서 옷장을 열어봤더니 그곳에는 이미 상해버린 우유가 쌓여 있었습니다. 결국 아이는 이 일로 인해 어머니에게 크게 혼이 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의 모습이 꼭 우리의 모습과 같지 않나요? 아무도 모르게 내 마음에 숨겨왔던 죄들이 어느새 쌓여버렸고 그것이 썩어서 내 몸과 마음을 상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자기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나. 여기에서 죄라고 번역된 히브리어 펫샤는 반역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거절하는 것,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고자 하는 것이 곧 반역이며 성경은 이것을 죄라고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죄인의 결과에 대해 형통하지 못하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때 형통으로 사용된 히브리어 찰라흐는 막힌 것을 뚫고 나가는 것, 산을 넘어가는 것, 장애물을 극복하는 것을 뜻합니다. 성경에서 이 형통하다라는 단어가 나올 때 꼭 사용되는 표현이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함께 하심으로 라는 말입니다. 그렇다면 형통하지 못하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사방이 막혀 있다는 것입니다. 문제를 뚫고 나가지 못해 그 안에 머물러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자신의 죄를 숨기는 자는 형통하지 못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으로 가득 채워져 있어야 하는 그의 마음이 죄로 가득 채워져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문의 하반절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죄를 자복하고 버리는 자는 불쌍히 여김을 받으리라. 자복한다는 것은 공개적으로 드러내는 것을 의미합니다. 결국 하나님 앞에 자신의 죄를 자복한다는 것은 말씀 앞에 자신을 솔직하게 들여다보고 자신의 연약한 것을 드러내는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죄를 자복하는 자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용서해 주시며 그들을 다시금 형통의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또한 여기에서 불쌍히 여기다로 번역된 히브리어 라함은 긍휼히 여기다라는 뜻과 함께 사랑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결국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는 자, 그렇기에 더욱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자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신다는 것을 말합니다. 요한일서 1장 9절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오늘 말씀은 우리가 무엇을 버려야 하고 무엇을 붙잡아야 할지에 대해 말해주고 있습니다. 죄를 멀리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여 언제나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실 수 있는 우리 신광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되새기며 각자의 고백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